에이트케이 초고화질 영상의 고사양 게임까지 이 모든 걸 HDMI 이 점 일 케이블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알아? 아튜 NOBLE HDMI 이 점 일 케이블은 사십팔 기가비피에스 대역폭을 지원해서 에이트케이 육십 헤르츠는 물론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까지 완벽하게 지원해. VRR, QMS, QFT, ALLM 같은 게이밍 기능도 놓치지 않았지. 다중 차폐 기술로 노이즈는 최소화하고 내구성까지 견고하다니 정말 최고의 선택 아니겠어? 사십팔 기가비피에스 대역폭으로 팔케이 사케이 초고화질 영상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VRR, QMS 같은 게이밍 기능으로 끊김없는 환경을 제공하는 데다 다중 차폐 및 견고한 내구성으로 안정적인 사용까지 보장한다니까. 최신 HDMI 이 점 일 기기와의 완벽한 호환성은 기본이고 피에스파이브 유저분들 후기 보니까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지원 덕분에 그래픽이 훨씬 선명하고 부드러워졌대. 레이싱 게임할 때 잔상 없이 깔끔하게 화면 전환되는 게 확 느껴진다나 봐. 어떤 분은 기존 HDMI 케이블로는 포케이도 버벅거렸는데 이걸로 바꾸니 에이트케이 영상이 엄청 부드럽게 잘 나온다고. VRR 기능 덕분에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져서 몰입감이 훨씬 높아졌다는 후기도 있더라. 케이블 자체도 튼튼하고 고급스러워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대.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지금 바로 경험해봐.